아니 근데 준이가 제일 먼저 들어와 있는 연습생이었는데 데뷔는 용화랑 우리 씨엔블루 친구들만 하고
음.
음.
준이는 나갔다며.
아, 얘네가 배신해가지고.
어?
배신했다고?
배신?
배신이 아니지.
회사랑 좀 트러블이 있었어요.
연습생 때 트러블 있었다.
응, 응.
연습생이 트러블이 있어?
아니 형, 뭐 트러블 있어. 우리가 잘못했죠. 그때 나도 이제 스무 살이고 하니까 술도 먹고 싶고.
음. 그치 그치 성인이니까.
여기서 둘이서 이제 삼겹살에 소주를 먹었어.
어.
그 현장에 회사 관계자가 있었던 거야. 음. 다음 날 이준 정용화 회사로 와라 이렇게 된 거야.
맞아, 원래 그래.
준이 형은 내가 봤을 때 우리 회사를 나가고 싶어 했던 것 같아.
어.
그게 잘 됐다 싶은 거야.
그렇겠지. 어. 어.
이제 꼬시더라고. 야, 용화야, 나가자.
갑자기 나가자.
아, 지금 이준이는 지금 배신했다고 그러는데.
어. 나가자.
어, 배신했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나가자.
어. 어.
아, 아, 형 그래도 나는 부산에서 왔고 갈 데가 없다.
어. 예.
이제 이사님 오셨어.
어.
회사에서 다 나가.
음.
했는데 그리고 이사님이 나가 하고 나 또 나갔어. 또 거기서 야, 기회다.
기회 기회를 계속.
나가자. 나가자. 나가라고 했습니다.
야, 내, 그냥 내가 계속 안 나가니까 내가 먼저 나간다.
어.
오.
내가 먼저 나갈 테니까 뒤따라 나와라. 멋있게 진짜로 딱 하고 나갔어.
어.
어.
와우.
난 갈 데가 없다니까. 부산으로 갈 수가 없어.
그치.
난 기다렸지. 아, 어떻게 고민하고 있었단 말이지.
어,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딱 정확히 한 삼 분 정도 뒤에 이사님이 들어와서 너는 할 마음이 있구나.
응.
하는구나 된 거야?
내일부터 연습 열심히 해. 이렇게 된 거야.
아, 기, 잘 끝났어?
잘 끝났지.
너만 나가게 된 거네?
준아, 넌 나가고 정리된 거네.
아, 나, 난 나가서 일 층에서 기다리고 있었지.
안 되면 그냥 나간 거야, 너?
나 이거 십이 년 만에 알게 된 사실이야?
근데 그게
어, 나 몰라.
아 그래서 그때 나온 거야? 회사를?
어, 난 그때 이제 이 친구를 마지막으로 봤어.
아, 남았으니까.
아니 그러면 그 나가고 나서는 준이가 용화한테 속으로 좀 삐졌겠네.
아, 삐지지 않았어. 그리고 연락을 계속 하다가 내가 배우 연습생이고 얘가 가수 연습생인데 난 엠블랙으로 데뷔를 했지.
음, 계속 연락은 했어.
어.
엠블랙으로 이제 데뷔를 하고 얘는 배우로 데뷔를 한 거야.
또, 또 반대로 반대로.
바뀌었네. 어, 반대로 데뷔를 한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어느 날 전화가 왔더니 형 거기서 뭐 하는데? <laughs> 이러는 거야. 내 가수에 아예 관심이 없었거든.
아니,
음, 음.
아, 진짜?
내가 이 형의 노래하는 거는 시주군밖에 없는데
시중은 올라가? 했던 그 형인데.
그 형이 갑자기 댄스 가수라고 했으니까
댄스와 랩과 막 안무를.
준이는 왜 가수로 데뷔했어?
나는 그때 좀 방황을 했어, 사실.
회사에서 그럼.
<laughs> 방황을 좀 하다가 어, 방황을 하다가 진짜 정말 운 좋게 B형을 만나게 된 거지.
같이, 같이 방황할 뻔한 거지, 그러니까.
어?
B형을 만나게 되는데
진짜
어떻게?
진짜 그런 얘기 있잖아. 막 친구 오디션 따라갔다가 막, 대, 막 캐스팅했다.
어. 어.
진짜 따라갔어. 따라갔는데 B형이 날 딱 보더니 어? 나랑 좀 비슷한 것 같다.
맞아 맞아 그랬어 처음에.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노래 한번 해볼 수 있냐. 그래가지고 노래를 막 했어.
어.
춤을 출 수 있겠냐. 그리고 춤을 막 췄어.
무용했으니까.
선이 또 살아있을 거 아니야.
어, 딱 보더니 저 친구는 내 어릴 때 보는 것 같다.
춤 잘 춰.
딱 이러는 거야.
어.
조만간 연락이 갈 거예요. 그러고 나는 갑자기 얘네가 이제 데뷔를 못 하고 있어가지고 힘들다고 막 연락이 와가지고 야 그러면 같이 엠블랙으로 데뷔하자.
음. 아, 그렇게 얘기 안 했고, 어, 내가 회사를 들어왔는데 B형이 있어.
그랬어. 어.
그때 진짜 준이 B형이 있어.
B형이 있어.
어.
그러더니 용화야, 우리 회사 와서 나랑 같이 할래? 그래도 그 챙겨주더라고.
어. 서로 그리고 성장해서 만나가지고 너무 반가웠겠다.
어, 그치.
지금 솔직히 말해서 어딜 가서든 제일 친한 사람을 대라고 하면 난 무조건 이준.
와. 세운이는 진혁이랑 뭐 저런 얘기 있을까?
정말 하고 싶은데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왜 급하게 친구가 돼가지고.
우리 우리 알게 된 지 한 달 됐어.
한 달 됐고.
그리고 밥 먹은 적 있어?
없어.
사석에서 만난 적이 없어. 근데 나는 진짜로 이렇게 한 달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친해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되게 한 달 치고 빨리 친해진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
맞아.
그래서 생각보다 나는 좀 친하다고 생각을 해.
어? 이거 너무 연기 톤인데?
친해야 될 것 같아 오늘. <laughs>
야, 그러면 진혁이 나랑 더 친한 거 아니야?
어?
아, 맞아, 둘이.
개박한 오형제.
걔 나랑 개박한 오형제.
몇 달 했지?
그거 한 세 달 했지.
그러니까.
오, 그러면.
아니 장훈아, 그럼 너 진혁이 번호 알아?
알지?
안다고 내 번호를?
너 번호 알잖아.
내 번호 안다고?
당연히 알겠지.
너 나랑 문자도 하지 않았어?
아니, 삼 개월 같이 했는데.
아, 예민한 문제인데?
알걸?
진혁이 모르 진혁이는 모르는 눈치인데?
거야. 아니 아니. 아! 헷갈렸다.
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연락처 있어 없어?
그게 아니라 승관이랑 헷갈렸어.
아, 승관이
그러니까 왜, 왜냐면 아니 왜 헷갈렸냐면 이게 너무 오래돼서 오래돼서 아니 야, 승관이가 나한테
아, 헷갈릴 게 있지.
왜 이렇게 호동이가
승관이가 나한테 승관이가 나한테 문자를 먼저 보냈어. 어? 헷갈렸어 내가.
없으면 없었는데 왜 또 승관이하고 어, 진혁이가 헷갈려 헷갈려 해? 왜 네 맘대로 사람을 헷갈려 해?
아니 근데 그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호동이처럼 똑같은 문자를 계속 보내는 거야.
일관성 일관성. 보고 싶대.
너 어쨌든 밥은 사줬잖아. 진혁아.
그럼 그럼.
진혁이 밥은 사줬지.
아, 당연하지.
그래.
진혁아 우리가 그냥 함께 하면서 알게 됐는데 서로 연락처 알아 몰라?
몰라.
네 내 연락처 몰라?
네.
진짜 찐이다. 너무 부담스러워.
야, 아니 근데 세훈이는 수근이 형이랑 방송 같이 했었지.
맞아 맞아, 몇 번 했었어.
그리고 축구도 하고.
그러면은 세훈이는 수근이 번호 있어?
난 있어, 세훈이.
수근이가 진짜로 다들 알겠지만 정말 철저한 비즈니스맨이야.
알지.
아, 진정한 증인이 나왔구나.
아, 네.
철저한 비즈니스맨이라서.
되게 연예인 큐 돌면 오히려 되게 잘해준대.
큐 돌면 되게 막 친근한 우리 가족 뭐 이렇게 이런 팀 느낌인데 딱 뭔가 어, 톱스타 같은 느낌.
하는데 카메라 딱 끝나면 톱스타 같은 느낌.
어, 어려워 어려워.
수근이가 차가운 아이.
그게 왜냐면 설명을 해줄게.
철저하게 비즈니스야.
우리 근데 단체방 있잖아, 막 그런 거.
아, 맞아.
그런 데서는 같이 공유를 하는데 음. 개인적으로 받아가지고 그냥 번호만 쭉 늘어놓고.
그치, 그치.
그건 아무. 야, 용화 너 나 번호 알자 서로. 너 나한테 문자 안 했잖아 여기 있다는 했는데. 너도 보는 거야 판단을 하고.
거야. 용화 너 번호 알잖아 형이랑.
몰라.
야 이씨 너 여자잖아. 너 내 핸드폰 안 봐봐? 야, 쟤 봐봐 저렇다니까 다 똑같은 거야.
아니 아니.
내가
내가 미안하다.
야, 그래서 너 입대하기 전까지 같이 했잖아.
그래 문자하고 그랬어.
내가 그건 잘못했다.
여, 여, 너도 나도 너 번호 있잖아.
형은 내가 아니, 그...
지웠어? 야, 나도 번호 있단 말이야.
아니 들어 들어봐.
정용화, 정용화. 진짜 드래곤 플라워.
영철이 같은 경우에는 음. 번호가 있지.
아 있어?
있지 당연히 있는데 그 연락처를 알게 된 계기가 또 따로 있지.
뭐였지?
내가 스케줄 차 타고 가고 있는데 음. 멀리서 봐도 되게 파리 스타일이야. 반, 반바지 짧은 반바지에
청담동 압구정동에서 제일 보기 흔한 연예인이야.
나는 너무 반가우니까 내려가지고 갔어 영철이.
응. 어, 착하네. 어.
가가지고 아 형 안녕하세요. 어, 잘 지내셨죠? 하면서 인사를 했어.
벌써 불안하다.
진짜 한 삼십 분 동안 삼십 분 동안 얘기를 그치. 카니발을 몇 번 돌았어.
매니저 차
매니저가 있으니까 몇 번 했는데 삼십 분 뒤에 이제 형 가볼게요 하고 이제 어 잠시만 용화야 번호 좀 가르쳐줘.
자세한 얘기는 전화로 하자.
어, 전화로 하자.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때 내가 삼십 분 얘기했다고?
삼십 분 얘기했지.
야, 컨디션 되게 안 좋았나 봐. 보통 야 보통 연예인 한번 붙잡히면 두 시간이야.
그랬는데
너 빨리 보내준 거야 아이돌이라고.
영철이가 얘기를 꺼낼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 만약 영철이가 어저께 청담동에서 진혁이를 만났어.
응.
근데 이제 내 방에 왔어. 야, 나 어저께 청담동에서 진혁이 만났는데 너 진혁이 알지라고 했을 때 아니 난 몰라라고 얘기를 해.
어.
안다 하면 두 시간이야.
아, 두 시간, 두 시간.
거기서 알면 두 시간이야.
니네는 커트를 잘해야 돼.
그리고 얘들아, 얘들아, 통화나 대화를 떠나서 일단 문자도 조심해.
걔 잘 모르고.
일단 문자가 왔을 때 답장을 보낼지 말지 일단 보내. 그러니까 답장 보내는 순간 문자도 한 시간이야.
아, 안 끊기는 거야.
안 끊기는 거야.
내가 지금 녹화 중이야 이러면 안 건드는데 어 영철아 뭐해? 이렇게 하면 뭐해에서부터 이제.
어.
아니 근데 나도 캐릭터 유지하느라 힘들어. 나도 힘들어 죽겠어.
바꾸자 이제. 와, 내가, 내가 딱 진짜 그 얘기했어. 호동이 표정을 봤는데 스타킹 때 표정 있잖아.
영철이 얘기 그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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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킹 알아? 스타킹 스타킹 때 그 넘어갈 때 그 표정 있거든.
맞아.
아니 근데 아니 나는 나는 솔직히
불편하다 표정.
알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사실 약간 의아한 게 있었는데 뭐 스타킹에서 막 피해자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나도 스타킹 많이 나가고 강심장도 많이 나갔거든.
어, 그지?
한 번도 나 느껴본 적이 없거든.
아 근데 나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는 호동이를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어.
어, 잠깐만. 호동이가 왜 멋있다고 생각했어?
호동이 예전에 막 화장실에서 만나면은 딱 멋있었어. 딱 거울을 항상 들어가기 전에 거울을 보더라고 화장실에서. 딱 하고 딱, 딱 안녕하십니까 저 정용화라고 합니다. 아 그래 용화야. 그래 예능 많이 사랑해도.
호동아.
멋있대.
근데 호동이가 여기 딱 거울을
얘는 말 사랑해.
우정 많이 사랑해 주세요.
거울을 이렇게 보잖아. 거울을 보면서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면 돌아가지고 어 그래 용화야 예능 많이 사랑 이게 아니라 거울로 딱 비치는 모습으로 거울로 날 보면서 그래 용화야 어, 예능 많이 사랑해도
아직 그 저 이준이가 저 적절한 시기에 그래도 이게 몇 번 없는 사실은 그, 그렇잖아. 좋은 얘기인데 얘가 다 만든 얘기야. 다 방송에서 희철이가 없는 얘기를 뭐해서 유를 만들고 그래서 야, 이게 몇 번 없는 미담인데 그거를 야 이렇게 끊어버리면 어떡하니?
니네는 그럼 오늘 다 어떻게 된 거야? 처음 본 사이인 거야? 아니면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사이야?
둘둘은 알지만
나랑 세훈이는 봤어 한 번.
어.
라디오 한 번 나왔었고.
세훈이랑 용화는?
난 다 처음 봐.
처음.
저도 다 모르지 그지? 세훈이하고 사실 용화하고 평행 이론 같은 게 많아. 공통점이 많다는 건데.
맞아.
왜냐면
둘이 부산 출신이고.
아 맞아 맞아.
진짜? 아, 부산 출신이에요?
영철아, 세훈이도 사실은 기타 잘 치잖아.
기타, 어,
용화 기타 있잖아.
용화 진짜
정말 그 전에서 곡도 만들고 엄청난 친구야. 그러니까 둘이
또 또 또 부담 준다.
서로는 근데 그 재능에 대해서 알고 있나?
나는 그 프로그램 봤었는데 기타 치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약간 내가 데뷔 초창기에 약간 음. 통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이미지랑 약간 비슷하다 생각을 좀 한 것 같아.
세훈이는?
나는 그 미남이시네요 할 때 되게 또 잘 챙겨보고 또 씨엔블루로 나왔을 때 보고 아 나도 밴드 나중에 진짜 꼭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었거든.
그리고 세훈이는 사투리를 안 쓰네.
일찍 올라나 보다.
되게 잘 고쳤나 봐 내가. 정말 열심히 고쳤고.
사투리 아예 안 써?
아 근데 또 이렇게 나오지 바로.
그 예전에 쌈디 형이 쌈디 형이 또 부산이니까 같은 또
아, 쌈디. 용화 쌈디 성대모사 진짜 잘해.
맞아 맞아. 진짜 똑같대.
용화 진짜 죽었어 죽었어. 약간 그리고 쇼미더머니 마음에 표정 있어. 알겠어.
똑같아.
열심히 해요. 근데 그 쌈디 형이 예전에 막 내가 막 솔말 쓰니까 용화야 부산 배신하지 마라.
부산 배신하지 마라.
부산 배신하지 마라.
부산 배신하지 마라.
그러더니 요즘엔 약간 자기가 쓰, 쓰고 있더라고.
호동이 형도
말 마산 배신하지 않고 지금 삼십 년째 꾸준히 또 쓰고 있잖아.
삼십 년
사투리 좀 사랑해 너. 사랑한대. 세훈이가 그냥 오늘 그냥 올 리가 없을 거 아니야. 오늘 그래도 또 오늘 형들 만나는데.
아니, 그래서 또 오늘 내가 평소에 또 계속 봐오던 또 용화를 또 여기서 보게 됐으니까 오늘 용화 노래를 한번 여기서 기타로.
기억이 또 나네요.
자주 거닐던 호숫가 자그마한 얘기로 밤지새던 그때 참 좋았죠. 우린 기억이 또 나네요. 발길 드문 집 앞 공원 보고 싶다 수없이 떼를 쓰던 그때 참 좋았죠. 그대가 있어서 어느 멋진 날 눈물 나는 날 눈부시도록 아름다워서 가슴 아픈 날 어느 멋진 날 돌아갈 수 없는 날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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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또 나네요. 자주 거닐던 호숫가.
네 노래 역주행하네.
작사 작곡 다 한 거야?
네.
와, 너무 너무 잘했는데요?
아, 고마워.
다른 버전이지 느낌이.
제가 만든 노래지만 완전 자기 스타일로 다른 부른 것 같아요.
내 노래 좀 사랑해도.
네.
세훈아. 세훈아. 세훈아.
내 노래 많이 사랑해도.
잘 살린다. 잘 살린다. 용화야, 그러면 네가 재능을 참 아끼면 안 되지.
명언이다, 명언, 명언.
질수 없지.
그럼 용화도 세훈이 노래 해주는 거야?
그걸 미안한데 어, 내가 세훈이가 준비한 걸 몰랐어.
아 진짜?
어. 아, 내가 준비한 노래는 스타 이즈 본이라는 영화의 노래를 준비를 했어.
어.
원래는 듀엣곡인데 혼자서 준비를 했어.
아, 스타 이즈 본.
Tell me something, girl. Are you happy in this modern world? Or do you need more?
아, 좋다.
Is there something else you're searching for? I'm falling. In all the good times, I find myself longing for change. And in the bad times, I feel myself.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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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m at the deep end, watching I dive in. I never meet the ground. Crash through the surface where they can't hurt us. We far from the shallow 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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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a-la-la-la. We far from the shallow now. 감사합니다.
에이, 준이 시스고! 준이 시스고!
Let's go! 시스고 노래방 이게 있어.
아니, 갑자기
그냥
노래방 이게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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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Four 이거 맞아?
Fucking man.
Fucking.
자, 시스고.
Fucking man. Go. 아, 이거 방송에 나갈 수 있는 거야?
아니야, 그냥 우리끼리 한 거야.
아니 진혁이도 뭐 해야지 그냥 앉을 수 없잖아. 뭐 좀 준비한 거 있지?
진혁이가 그냥 안 오지.
어.
아, 여기까지 왔는데 뭐라도 좀
그럼.
지금 시계 풀었는데.
하려고.
어.
춤 하나.
어, 진혁이도 그냥 안 온다.
I know that dress is karma, perfume regret. You got me thinking about when you were mine. You just wanna
세훈이가 노래해서 용화가 닥달한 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진혁이가 춤을 췄으면은 또 준이가 다 퍼포먼스를 하지. 이준인데.
준이 너네 때랑 춤 스타일이 많이 다르지?
안 준지 육 년이 돼가지고 이거 될라나? 이거 뭐, 뭐 추지?
그래도
진짜 준비한 거 없어?
진짜 준비 진짜 그냥 오늘 왔어 그냥. 최근에 더, 더 진하게 더 선명하게 종민이가 더 보여.
뭐, 뭐 할 줄 알지 내가?
이준.
준아 원하는 노래 있어?
너무 잘생긴
비형이든
비, 비, 그 비,
비, 비, 비 뭐.
비형이 어떤?
레이니즈.
레이니즈.
야,
This is 이준.
야, 그렇지, 그렇지.
어, 신기해. 몸이 왜 움직이지?
무용을 해가지고.
진짜 준비를 안 했다.
아니,
앉아, 앉아서 좀 쉬고.
근데 세훈이가 짜잘한 개인기도 많지 않아?
나 되게 이런 거 할 수 있어.
뭐야?
뭐야?
장훈이가 좀 잘 봐줬으면 좋겠어.
어.
돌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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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 쉽지 않은데.
어느 멋진 날, 눈물 나는 날. 이렇게 돌리면서 노래할 수 있어.
잠깐 지금 지금 떨어질 것 같으니까 멈춘 것 같은데?
계속 할 수 있어. 이렇게.
와, 진짜 신기하다.
엄청나지?
야, 저거 어떻게
안 따가워? 장훈이 되냐
안 따가워.
어? 장훈이 형
못해? 못해? 너 이거 못해, 장훈이?
나는 왜냐하면 되게 오해하는데 농구를 잘하는 사람 중에 내가 저거 잘 돌리는 사람 그렇게 본 적이 없어.
마이클 조던 잘 돌리던데.
네가 봤냐?
아, 잘 돌려. Last Dance.
Last Dance.
안 나온다고.
아니 그거 제 예고편
안 나와. 안 나와.
시즌 투 예고편. 그거 공개될 예정이래.
아니 그러니까 보통 잘하는 사람이 저거 돌릴 일이 별로 없거든. 왜냐면 시합 뛰고 바쁘니까.
아니 그냥 세훈이 잘한다고 칭찬.
아니 잘해.
저거 할 일이 없지 선수들끼리는.